야, 저거 잡아줘야지.
Nice!
어, 좋았어.
응? 뭐야, 저번에 죽었어, 근데?
응? 아, 씨포로 하고 온 거지 뭐.
살았구나.
다 오른쪽으로 가거든.
Nice! 더러운 날파리 잡았습니다. 아, 댕댕이.
나 있는데 부활할 사람 있나?
응?
나 있는데 부활할 수 있는 사람 있어?
거기 왜?
어? 아, 옆치기 가게.
거점 먹고 있어요, 지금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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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죽은 거야?
먹음.
아이고.
Good, good, good.
다리 밑에 애들 많아.
다리 밑에 정리하려다가 내가 죽었어.
나 두 마리 잡고 죽었네.
나한테 와. 저런.
아니, 다리 밑에 많다니까. 거기 다리 밑에 안 보여.
댕댕이 송환.
이랬네.
선생님, 왼쪽, 왼쪽, 왼쪽 능선, 왼쪽 능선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아군이 다 글로 가는데?
여기 있으면 어, 얻어맞기 딱 좋아, 이 동네가.
으이씨, 잡았어야 되는데, 이거, 씨.
이게 브라보 비쓰리 바로 먹어야 되는데
힘들겠다.
차가 아무도 안 가네.
그랬어.
출발.
네, 건물 먹으면 좋다. 가자. 정면에, 정면에.
건물 먹자. 건물 먹으면 저기서 쏠 수 있어.
오케이.
아!
날파리.
여기 저기 있다. 저기서 저.
고폭탄 열었다. 근데 탄이 없는데? 탄이 없는데 중요한 게?
누가 탄이 없나연가?
저요, 저. 탄 있어요?
음, 뿌려놨어?
아!
아 뭐야 늘.
오, 뒤에? 어, 왜 죽었어?
아 당했다. 건물 밑에 있었구나. 이 건물 먹으면 계속 계속 킬 잡을 수 있어요. 언덕 밑에 다 있어. 다 모여 다 보여.
오케이. 뒤에 탱크 있어요, 조심. 근처 탱크.
아 애들이 건물 못 먹게 해야 되는데. 아 이거를 못 먹네.
아이 저놈의,
앞뒤로 다, 다 그냥 감쌌는데 거의. 아 대공포 좀 들고 다니까 이 탱, 헬기가 사람 열받게 하는데.
네, 저도 들고 댕겨요.
아이 저놈의 똥강아지 씨. <laughs>
나이스.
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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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데 사람 있다. 아 Kim Chobo 왔구만. 어 탱크 무섭다.
탱크는 무서워요. 빠져요.
빠지겠습니다. 누군가 우리 쏘는데?
뒤로 가서 티켓만 먹죠.
아씨 우리 편이 날 쐈어. 에 뭐야? 저리 가.
다리 밑에 사람.
러시아 지조 앞에 많습니다. 피다. 가서도 뭐하죠?
아니 안 보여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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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바로 차로. 어, 안 죽겠다.
아저씨 런처 잡, 쏠려는 거 잡아줬어요?
이거 그렇죠? 여기 하나 엎드려 있는 것 같았는데 잡았나?
어, 잡아, 잡고 있어, 잡고 있어, 잡았어.
잡았어?
응, 잡았어. 도망가.
이엠피.
이엠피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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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! 우리 편이 자꾸 잡네. 여기서 부활하겠지. 그래서 보병 잡자. 피 많아, 아직. 아, 보병도 찍히네. 어, 저 앞에 있다.
어, 뭐야? 아니, <laughs> 저기 왜 있어, 저기가.
어, 뭐야?
응?
나, 나 스나 당했어.
그니까 왜 저기 있어? 아, 너 쏘다당했어.
어, 저 뒤에 스나 있네.
아, 저거 못 봤는데. 아, 오 퍼센트 남았다, 오 퍼센트.
했네?
Kim Chobo 이거, 아, 이거 못 잡았어? 오케이, 오케이. 잠깐 빠져서 피 좀 채우고 올게. 어, 뭐야, 왼쪽에 있었어? 어, 앞에 있다.
어, 보병들 들어왔네. 우리가 휘젓는 동안.
맞아, Kim Chobo. 정면에.
여기.
오케이. 저기, 저기, 컨테이너 뒤에. 아, 얘 뭐, 왜 자꾸 튀는 거야, 이거. 이거. <laughs> 어, 정면에 있습니다.
이겼다, 이거.
정면에. Go go.
야.
오케이, 좀 더 가고. 오케이, 나이스. 좋아, 죽여, 죽여, 조져. 아, 조져. Good, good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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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조심해.
어, 아, 끝났어?
우와, 오케이.
아싸.
끝났어.
이겼다. 이겼어, 이겼어.
야, 마지막에 킬 쫙 빨았네.
그러니까.
아, 너무 좋다.
어, 마지, 이게 자동차가 그나마 제일 재밌다.
<laughs>